안녕하세요. 태극기 일 호점 이인순입니다. 아, 오늘 시월 첫째, 토, 첫째 주 토요일이죠. 주말. 아, 서울시청역 삼 번 출구 상황인데요. 예, 펜스는 아직 쳐져 있습니다. 그러나 아, 집회 단 한 명밖에 못한다던 집회가 오십 명까지 할 수 있다는 판결을 이동욱 박사님께서 받으셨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광화문에서 일, 어, 오늘부터 삼 일간 광화문에서 이동욱 박사님이 집회를 하신다고 합니다. 아, 저는요, 오후 두 시까지 여기서, 어, 이제 오시는 분에 한해서, 어, 가까운 곳에서 부르시면, 어, 갖다 드리기도 하고요. 어, 두 시까지 오늘은 하고 날씨가 많이 흐렸거든요. 그래서 두 시 이전에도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은, 아, 가려고 합니다. 지금 펜스를, 아, 어젯밤에 열심히 쳤던 펜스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네. 그, 이거 국민 세금 낭비 아닌가요? 네. 국민 세금 낭비라고 봅니다. 밤사이에 사람을 동원해서 이 펜스 하나 대여하는데 이만 원이라고 들었어요. 아, 그런데 펜스를 밤새도록 쳐놓고 이제 오십 명까지 집회 허가가 났다고, 아, 우리가 그걸 알게 되니까 지금 펜스를, 아, 지금 자진 철거하고 있습니다. 이 서울시의 만행은 언제까지 이렇게, 아, 시민을 우롱하는, 아, 코로나 사기 정치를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 문재인 정부 정말, 아, 악랄합니다. 자, 지금 펜스 정리하고 있네요. 예, 펜스 치우고 있습니다. 예, 펜스를 막는 게 아니라 치우고 있어요.